우리는 일상 속 무수히 많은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빠르게 변하는 환경과 급증하는 정보량 때문에 스트레스가 점점 더 빈번하게 다가오고 있다. 이러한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않고 방치한다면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심리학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스트레스 해소법 5가지를 소개하고자 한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이다. 운동은 우리 몸의 엔돌핀을 분비시킴으로써 즉각적인 기분 전환 효과를 제공한다. 걷기, 조깅, 요가, 수영 등 여러 가지 운동 방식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고 즐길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다. 나 역시 수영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다. 물속에서 부유하는 기분은 마치 모든 걱정을 떨쳐버리는 듯한 상쾌함을 준다. 두 번째는 깊은 호흡과 명상이다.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깊은 호흡과 명상은 신체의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이다. 나도 바쁜 업무 중간에 잠시 짬을 내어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는 연습을 한다. 그 몇 분의 시간이 나의 정신 건강을 지탱해주는 큰 도움이 된다. 세 번째, 충분한 수면을 꼽을 수 있다. 수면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이다. 현대인들은 흔히 일에 쫓겨 수면을 줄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쌓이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한다. 수면 시간과 수면의 질을 고려하여 충분히 자는 것이 중요하다. 나 스스로도 일일 다이어리를 통해 하루의 일정을 조율하여 최소 7시간 이상의 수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네 번째 방법은 취미 생활을 즐기기이다. 자신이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아 그것에 몰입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미술, 음악, 독서, 요리 등 어떤 것이든 상관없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자신에게 행복을 불러일으키는 일이라는 것이다. 나 같은 경우는 주말마다 좋아하는 작가의 소설을 읽으며 훌쩍 책 속 세계로 떠나곤 한다. 마지막으로 언급할 방법은 사회적 지지망 구축하기이다. 신뢰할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거나 자신의 고민을 토로할 수 있는 상담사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과의 교감이 주는 위로는 생각보다 큰 힘을 가진다. 나 또한 어려운 시기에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많은 위안을 얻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존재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다. 결국 자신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지키는 일은 그 누구도 아닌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지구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젊음이라는 마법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별한 노하우와 규칙을 따르며 나이를 잊고 살아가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미셸입니다. 그녀는 노화를 저지하고 피부를 젊게 유지할 수 있는 자신의 비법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일찍이 미셸은 사람들의 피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히 외적인 부분에만 신경을 쓰지만 미셸은 이러한 접근 방식이 표면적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노화 방지 스킨케어에 대한 철저한 연구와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피부의 근본적인 건강을 강화하는 것이었습니다. 미셸이 강조하는 첫 번째 비법은 무엇보다도 일관성입니다. 각각의 제품이나 방법이 어떤 효과를 발휘하더라도 꾸준히 하지 않으면 그 효과는 금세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특별한 비타민 세럼이나 고가의 화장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고 매일매일 아침 저녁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두 번째 비법은 자연의 힘을 빌리는 것입니다. 미셸은 자연 재료에서 피부에 좋은 성분을 찾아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로즈힙 오일과 호호바 오일을 직접 만들고 채소와 과일에서 추출한 자연 성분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미셸이 즐겨 쓰던 것은 녹차와 알로에 베라였는데 이는 피부를 진정시키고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미셸은 몸의 내외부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습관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적어도 8잔의 물을 마셔 몸속을 해독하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했습니다. 깨끗한 물은 피부 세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편 마음의 평화와 긍정적인 사고 역시 피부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믿었습니다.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의 주범 중 하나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기 위해 요가와 명상에 집중했습니다. 그녀는 하루의 압박을 잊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기 위해 매일 최소 30분 이상 요가 매트를 펼쳤습니다. 미셸의 이러한 노력과 철저한 관리 덕분에 그녀의 피부는 항상 반짝였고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비결을 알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자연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고 마음을 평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안티에이징 비법이라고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미셸의 스토리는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선 단순히 겉치레가 아닌 몸과 마음의 조화로운 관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그녀의 노하우는 단순히 제품을 넘어서 삶 그 자체의 태도의 변화가 필요함을 많은 이들에게 시사합니다. 그녀는 여전히 전 세계를 여행하며 사람들에게 자신의 스킨케어 철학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져 갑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한 남자, 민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가족에게 심장병으로 고통받는 사람이 있던 탓에 누구보다도 심장 건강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어느 날 자신이 좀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여러 건강 전문가들을 만나고 다양한 책을 읽으며 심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5가지 중요한 생활 습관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규칙적인 운동이었습니다. 민수는 처음에 운동을 싫어했습니다. 매일 바쁘게 지내는 와중에 운동할 시간을 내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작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30분 일찍 일어나 동네 공원을 뛰거나 동네 도서관으로 자전거를 타고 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민수는 자신의 몸이 변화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심장 박동이 가볍고 규칙적으로 느껴졌고 전에 느꼈던 피로감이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건강한 식단이었습니다. 민수는 자신이 이전에 얼마나 불규칙하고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는 즉석식품과 가공식품을 줄이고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주요 식사로 채웠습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많이 든 음식은 피하고 올리브 오일과 견과류, 아보카도 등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식단 변화는 그의 전반적인 에너지를 높여주었고 소화 불량 문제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 관리였습니다. 민수는 일이 몰리거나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때 쉽게 스트레스를 받곤 했습니다. 그는 요가와 명상을 배우기 시작하며 정신적인 안정을 찾았습니다. 이제 그는 매주 요가 수업에 참석하며 명상을 통해 마음을 편안히 가라앉힙니다. 점차적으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심장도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었습니다. 민수는 밤늦게까지 드라마를 보고 일찍 일어나는 일을 반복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심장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잠자리에 드는 시간을 일관되게 가져갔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생활을 시작한 후 몸과 마음이 더욱 건강해졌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더 쉬워졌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금연과 절주였습니다. 민수는 과거의 스트레스 해소 방편으로 담배를 피우고 친구들과 술을 자주 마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습관이 심장에 미치는 악영향을 이해하고 과감히 결단을 내렸습니다. 금연 후에 그는 호흡이 훨씬 원활해지고 술을 절제하면서 정신 또한 맑아졌습니다. 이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실천하면서 민수는 과거보다 훨씬 건강해졌고 심장병의 가족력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변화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많은 이들이 민수를 본받아 건강한 생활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민수는 이내 마을의 건강 홍보대사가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심장 건강의 중요성을 전하고 다녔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아침은 하루의 시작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간이다. 많은 사람들이 더 활력 넘치는 하루를 보내기 위해 아침 루틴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이를 실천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나 역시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체계적인 아침 루틴을 통해 일상에서 큰 변화를 느끼게 된 경험을 공유하려 한다. 이 모든 것은 몇 해 전 어느 평범한 일요일 아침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나는 매일 아침 무기력하게 침대를 벗어나 일터로 향하는 것이 전부였고 날이 갈수록 몸과 마음이 지쳐감을 느꼈다. 그러던 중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우연히 아침 루틴에 관한 영감을 주는 블로그 글을 읽게 되었다. 글을 쓴 이는 아침 시간에 집중적인 자기만의 루틴을 통해 일과 생활에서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으며 나도 그 변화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밤 나는 나만의 아침 루틴을 작성하기로 결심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었다. 수면의 질이 하루의 시작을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나는 매일 밤 자정 전에는 잠자리에 들기로 했고 대신 아침 6시 기상이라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 그렇게 시작된 첫 주, 예상대로 몸은 적응하지 못해 피곤함을 느꼈지만 몇 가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아침에 여유로운 시간이 생기게 되었고 이를 통해 내 삶의 만족도는 점점 높아졌다. 다음 단계로 나는 아침 운동을 일정에 추가했다. 처음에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요가로 시작했다. 유튜브에서 찾은 초보자를 위한 10분짜리 요가 영상을 따라했고 이는 내 몸을 깨우고 하루를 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다. 차츰 요가에 익숙해지면서 집 근처 공원에서 조깅을 시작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며 뛰는 것은 그 자체로 큰 활력이 되었으며 이는 내 몸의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끌어올려 주었다. 운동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간단한 명상 시간을 가졌다. 명상은 정신을 맑게 하고 하루의 목표를 차분히 돌아보게 하는 시간을 제공했다. 처음에는 잡념이 많아 집중하기 힘들었지만 매일 5분씩 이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의 안정을 되찾게 되었다. 명상 후에는 오늘 하루의 중요한 일과 목표를 간단히 적어보며 그날의 일들을 계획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다. 이 모든 루틴이 자리 잡으면서부터 나는 내 안에서 큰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하루의 시작을 스스로 결정함으로써 일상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줄어들었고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아침 루틴을 통해 내 자신을 돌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에 만족감을 느꼈다. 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활기찬 하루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라는 점이다. 누구나 각자의 취향과 스타일에 맞는 아침 루틴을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며 이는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깨고 작은 변화부터 시도해보는 용기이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침 루틴은 지금도 나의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